문제 52번입니다. 다음 중 실행 쿼리의 삽입 insert문이죠. insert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어요. 1번 볼게요. 한 개의 insert문으로 여러 개의 레코드를 여러 개의 테이블에 아이고야. 여러 개의 레코드를 추가할 수 있지만 여러 개의 테이블은 안 돼요. 오로지 한 개의 테이블에만 추가가 가능합니다. 1번 잘못됐네요. 여러 개의 레코드를 한 개의 테이블에 추가할 수 있는 거예요. 필드 값을 직접 지정할 수도 있고요. 다른 테이블의 레코드를 추출하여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. 레코드의 전체 필드 추가할 때 필드 이름 생략 가능하고요. 하나의 insert문을 이용해서 여러 개의 레코드와 필드 삽입할 수 있어요. 즉 여러 개의 레코드와 필드 삽입합니다. 이때 단 제한 조건 뭐예요? 테이블은 몇 개이다? 테이블은 한 개이다 라는 제한 조건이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52번에 1번 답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